자, 안녕하세요. 아이비젼웍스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주식꽃길 걷게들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 이제 11월 20일 우리 한번 아이비전웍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으로 해볼게요. 와, 아이비전웍스가 최근에 보시면 급등이 한번 나오고 나서 그 뒤로 다시 한번 지금 쭉 빠지면서 다시 한번 신저점을 갱신을 했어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지금 도대체 이 하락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그리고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지금 아침에 회사에 다시 한번 전화를 해봤어요. 그런데 전화를 지금 받지 않고 있고 고객센터만 지금 받고 있는데 고객센터에서도 연락을 주겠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답변이 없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이 하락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번에 이 상승이 한번 나왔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락이 나오면서 신저점을 갱신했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거래량은 실질적으로 지금 누군가가 매도해서 나왔던 거래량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아이비전웍스는 철저하게 지금 스펙주기 때문에 누군가가 물량들을 지금 조금만 움직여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대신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펙주기 때문에 한번 흐름이 오고 얘들이 작전이 들어온다면 분명히 연상, 따상도 분명히 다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도 손해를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 물론 여기서는 제가 팔았으면요 저도 본절에 나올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제가 결국 지금까지 안 팔았던 이유는 하나예요. 어차피 내려오면 저는 더 담을 거라는 거죠. 어차피 세력이 있는 거를 우리가 확실하고 있으니까요. 자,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드리냐면, 자, 호가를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호가에 매도 호가에 이렇게 지금 천주도 안 되는 물량들만 지금 남아 있다라는 거죠. 이게 결국 뭘 의미하냐면 지금 증권사에 있는 LP들의 유동성 물량들도 다 바닥이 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 하락은 철저하게 지금 자전거래로 이용해서 지금 나오는 하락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여러분들께서 지금 하락만 나오고 있으니까 제 말을 믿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 종목을 2차 전지 관련해서 무슨 지금 호재가 있어서 지금 검진 관련해서 지금 무슨 재료가 있다? 이거보다는 우리가 결국에 스펙주로 접근을 하셔서 이게 세력들이 지금 들러붙었는지 아니면 나갔는지를 우리가 판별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왜 지금 이 종목을 찍는지 아세요? 지금 아무도 안 찍고요. 지금 이 종목이 보시면 이런 종목을 찍어봐야 조회수도 안 나와요, 사실은요. 저도 진짜 적지 않은 돈을 넣었고요. 이미 제가 여러분한테 매수한 내역들도 다 공개를 해드렸죠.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제가 이때 제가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었지만 오히려 제가 이날 팔지도 않았단 말이죠. 약간 후회는 되긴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큰 그림을 본다면 적어도 저는 얘들의 마지노선 평단인 2,200원에서 2,300원까지는 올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한단 말이죠. 여기까지 올려야 얘들도요, 이전에 공모하기 전에 가지고 있던 물량들을 팔아도 손해가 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아이비전웍스는요, 정확하게 1대1 상장한 게 아니에요. 스팩 합병 상장이기 때문에 스팩주랑 그리고 병합하기 전에 있던 주식이랑 합쳐졌다는 거죠. 이게 몇 주 대 몇 주 비율로 합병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평균 단가는 생각보다 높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해서 단순히 산술적으로 계산을 하면 공모가는 4,400원 정도가 형성이 되는 게 맞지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여기 대비해서 지금 세토막이 났다라는 거고, 결국 지금 시총을 보시면 전날 기준으로 지금 435억이에요. 와, 진짜 이 정도 수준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조만간에 누군가가 작전을 조금만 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2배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보되, 최대한 우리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올라갈 때마다 정리를 하는 방법들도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아마 제 영상 보시고 답답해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제가 조만간에 여러분한테 추가 매수 타이밍과 그리고 매도할 때 저 매도하겠습니다라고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제 개인 폰 보이시죠? 010-4203-9533으로 여기다 여러분들께서 아이비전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조만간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들 보내드릴 거고, 제가 뭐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손해 보고 있는데 뭐 돈 내놓으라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요. 사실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 답답할 거고 저도 지금 밥이 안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오늘 아침에 제가 다시 한번 회사 전화까지 했는데 아직까지 회신도 안 받는 상황이에요. 고객센터에 연락을 하니까 담당자가 조만간에 연락을 주겠다고 했는데 지금 점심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전화가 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제가 이 회사 전화가 안 된다고 한다면 직접 회사까지 찾아가서 도대체 이 회사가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도대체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 건지, 도대체 지금 손해만 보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그리고 3분기 지금 왜 적자가 났는지까지도 제가 답변을 듣고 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답답하신 분들은요, 저랑 같이 투자하실 분들, 그래도 우리랑 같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고점이 올 때 매도하는 그날까지 항상 영상 찍어드리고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 개인 폰으로 여기다가 아이비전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제가 조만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현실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매도 타점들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참고를 하신다면 우리가 그나마 손해를 덜 보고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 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희망을 버리지 말고 저랑 같이 투자하자는 거고, 저도 결국에 이때 고점이 온다라고 하면 저는 분할 매도를 할 생각이에요. 일단 제 본절에서 반절은 덜고요. 다시 한번 나머지 물량들로 우리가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적어도 얘들이 그때 거래량과 함께 올렸던 2,300원 라인, 여기가 이전에 기존 주주들의 평균 단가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평균 단가보다 반절 동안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거는 진짜 하락이 아니라 철저하게 얘들이 지금 자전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흔들어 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추가 매수 잡을 거고 이번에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는 손절선까지 제가 딱 정해놓고선 매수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만약에 답답하신 분들이나 아이비전웍스 관련돼서 지금 모르는 것들 꽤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요, 제 번호로 아이비전 앞에 붙이시고 할 말 적어주시면 제가 오늘 중에 여러분들 다 답변을 드리겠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희망 버리지 말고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 수급을 좀 보여드리면 어때요? 지금 개인들이 점점 이탈하기 시작을 하죠. 1,500원 딱 깨지니까 여러분들 다 지금 이탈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특정 거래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떤 주체가 지금 주도적으로 매도하고 있다라고 보기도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우리 그래도 지금 버티셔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큰 그림을 제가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조만간에 급등이 나오면 이 영상을 딱 틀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우리 이때 힘든 거 버텼으니까 어디에서 우리가 웃으면서 팔면 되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릴 거니까 적어도 지금 여러분들 매도는 정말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조만간에 반등은 정말 크게 나올 거고 이번 반등이 여러분들 분명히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